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천 업사이클 에코센터입니다. 인천 업사이클 에코센터라고 하니까 이름이 너무 어렵죠. 저희가 업사이클과 에코센터가 합쳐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친환경 교육을 하면서도 그리고 업사이클, 자원순환과 이제 쓰레기를 다시 재활용한 업사이클 교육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업사이클링이란 이제 리사이클링과 업그레이드의 합성어로 신조어인데요. 우리나라 말로는 새활용이라고도 합니다. 재활용에서 이제 업그레이드라는 건 어떤 걸 업그레이드 하냐라고 하면 디자인에 더해서 새로운 가치를 더 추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물건이 가지고 있는 가치보다 더욱 가치가 있는 물건으로, 어떤 부분의 가치냐면 예술성이라던가 실용성적인 가치를 더 가지게 된 것을 업사이클링이라고 합니다. 업사이클이라고 하면은 다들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아주 튼튼하고 원래는 청바지가 광부들이 광산에서 입었다고 해요. 잘 찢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래서 이런 청바지가 그만큼 환경에 유입됐을 때, 버려졌을 때 분해가 훨씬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청바지 천을 또 활용을 하면은 그만큼 환경의 부하를 훨씬 줄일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청바지 천을 가지고 이제 튼튼한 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 옷이나 가방이나 이런 것들 다시 만들어서 소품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 테이프, 자전거, 우산 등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버리지 않고 업사이클링을 하면 가방과 시계, 우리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물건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회용품 쓰레기로도 업사이클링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는 지금 플라스틱 방앗간이라고 이제 재활용 공장에서 이 페트병의 뚜껑과 라벨 같은 거를 다 제거할 수 있는 곳에서 쭉 제거를 합니다. 그럼 작은 페트, 작은 플라스틱 조가리들은 거기서 이제 재활용이 되지 못하고 남게 되는데요. 특히 이제 이런 페트병 뚜껑이나 빨대 같은 것들이 주로 재활용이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재활용되지 않는 작은 플라스틱도 저희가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런 플라스틱 방앗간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페트병 뚜껑을 가지고 저희가 뭔가 의미 있는 활동을 하기 위해서 아이들과 함께 이런 이제 포장을 뜨는 포장 뜯개와 치약 짜는 치약짜개 등 다양한 작은 미니 화분 같은 것들을 저희가 만들어서 아이들이 직접 만들고 체험도 해보고 이런 만들어진 과정을 보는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만들게 되냐면 저희가 지금 여기 파쇄기를 통해서 가져온 병뚜껑들을 잘게 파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작은 플라스틱 조각들로 만들게 됩니다. 이러한 플라스틱 조각들을 가지고 저희가 사출기를 통해서 고온에서, 고온에서 빠르게 사출을 해내서 아까 보여드린 물건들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이런 플라스틱이 재활용이 어떻게 되는지 체험해보는 체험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멋지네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생긴 일회용품 쓰레기가 실용적인 물건으로 변신을 하다니. 앞으로 일회용품 쓰레기가 생기면 인천 업사이클 에코센터로 가지고 가야겠어요. 그런데 얼마나 많은 쓰레기가 발생하길래 이렇게 작은 쓰레기들까지도 업사이클링을 하는 걸까요? 일 인당 연간 소비량은 십일 점 오 킬로그램인데요. 한국인 전체가 일 년 동안 약 오십팔만 톤 이상의 플라스틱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많은 플라스틱 중 우리나라는 이십일 퍼센트가 재활용이 되고 전 세계적으로는 재활용률이 고작 구 퍼센트뿐입니다. 이렇게 쉽게 버려지는 플라스틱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이래서 업사이클링의 가치가 더더욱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제 쓰레기 발생량이 얼마나 많은지 이런 그림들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소개를 해주고 있고요. 또 이제 플라스틱이 얼마만큼 재활용되고 있는지, 그 쓰레기들이 이제 매립되고 소각되고 재활용되는 게 어느 정도인지 이런 식으로 보여주면서 이제 더 많이 재활용을 해서 소각되거나 매립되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들이 분리배출을 잘 해야 되고 쓰레기를 또 업사이클을 하고 재활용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이제 재활용과 업사이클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아이들한테 좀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재활용은 이걸 이제 똑같은 물건을 다시 만들어내는 게 재활용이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 소모가 좀 많이 있는 부분이 있고, 업사이클링은 이제 수작업이 대부분이 되다 보니까 우리가 적은 에너지와 적은 소재를 사용하고도 이제 그 물건을 더 가치 있는 물건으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는 뭐 궁극적인 이유가 사실 이런 자원순환, 순환경제를 만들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가는 원자재는 최소한으로 하면서 이 안에서 계속해서 순환이 될 수 있도록 자연계에서 자체적으로 순환이 되면서 자연계가 지속 가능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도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폐기되는 자원을 적극적으로 재활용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업사이클 자원순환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봤는데요.
저희가 일회용품을 줄이고 그리고 다회용품을 많이 사용하면서 쓰레기를 적게 만들면 저희가 자원순환에 더 가까워질 수 있고요. 그래도 남는 쓰레기들은 저희가 업사이클해서 새로운 자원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쓰는 버려지는 모든 물건에 가치가 있음을 알고 소중하게 여겨줬으면 좋겠습니다.